우리 한자 성어 중에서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 한문을 잘 모르는 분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먼저 자기를 잘 훈련시키고 가꾸어야 된다. 그리고 이제 가정을 잘 다스려야 된다. 그리고 나라를 다스리는 일을 해야 평화가 이루어진다. 어, 지난 몇 개월 동안 우리 한국은 대선을 두고 여러 후보들이 토론도 하고 각 정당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는데 어, 저는 거의 뉴스를 보지 않았어요. 볼 때마다 너무 이 정치 수준이 낮구나. 그리고 객관적인 이 정치 평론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정치 구조에서 두 개의 거대 정당의 후보가 되면은 그 중에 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것은 지금은 거의 기정사실이에요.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이번 대선에서는 두 개의 거대 정당의 후보들이 둘 다 수신제가가 전혀 안 된 사람들이더라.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치국을 할 수 있겠느냐. 저뿐만 아니고 많은 분들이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 정당에서 당원들은 어떤 기준으로 이 두 사람을 자기 당의 후보로 세웠는지 모르겠지만 수신제가 면에 있어서는 이들을 대통령으로 뽑아야 될 국민의 평균 수준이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어쨌든 선거가 치루어지고 한 사람이 대통령 당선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디모데전서 이 장을 지난주에 묵상 글로 올리면서 제가 우리 교우님들과 나누고 싶었던 메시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대에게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와 간청과 중보와 감사의 기도를 드리라고 권합니다. 그 다음 대목이에요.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수신 재가가 제대로 되지 않은 사람들이 대선 주자로 뛰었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당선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몇 년간 그 인물의 말 언행이 아마 한국에서는 가장 중요한 영향력을 미칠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역시 바울 사도도 같은 맥락에서 그 당시에 지도자들을 위해서 성도들에게 기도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유는 그래야 우리 모두가 조용하고 평화롭게 살 수가 있습니다. 내가 누구를 지지했건, 내가 어느 당의 당원이건 당원이 아니건 이제는 걱정할 문제가 아니고 이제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일단 뽑힌 이 사람과 이 정당이 앞으로 주어진 기간 동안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조용하고 평화롭게 살 수 있는 정치를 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이들이 그렇게 해야 신앙인들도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 말씀은 동일하게 저희들에게 와닿는 말씀입니다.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 어쨌든 뽑힌 지도자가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달으면 좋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국가를 위해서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데 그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가지면 좋겠다. 기도하기 원합니다.
역시 디모데에게 보낸 서신에서 바울 사도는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이십 세기 칼 바르트라는 스위스의 신학자가 있습니다. 아마 가장 대표적인 신학자이고 또 여러 면에서 많은 존경을 받을 수 있었던 인물입니다. 이분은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을 몸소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기독교인들에게 당부한 말씀이 영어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Take your Bible and take your newspaper and read both. 항상 성경책을 들고 신문을 들고 둘 다 읽어라. But interpret newspapers from your Bible. 그러나 항상 돌아가는 이 현실 상황을 성경을 통해서 판단해라. 제가 역시 월요일 묵상 말씀으로 잠언 이십삼 장을 올렸습니다. 거기 잠언 이십삼 장에 제가 올린 말씀이 옛 지계석을 임의로 옮기지 말라. 특히 고아들의 터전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지계석이란 것은 어떤 땅과 땅의 경계를 표하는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제 소유권을 상방간에 합의를 해서 정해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상방간에 합의해서 경계를 정했으면은 어느 쪽에서 일방적으로 이것을 옮기지 마라. 근데 세계 역사를 보면은 대부분의 전쟁이 무엇으로 일어나는 거죠? 지계석을 어느 한쪽이 무력으로 옮기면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도 바로 우리가 이 현실을 칼 바르트가 얘기했던 것처럼 성경 말씀에 비추어 보면은 뭐예요? 러시아라는, 그리고 푸틴이라는 법과 질서를 무시하는 독재 성향의 인물이 독립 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우크라이나라는 독립국가를 침공한 거예요. 지계석을 옮기려고 시도한 거예요. 고아들의 터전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제가 구소련 그리고 우크라이나 이후 이 소련이 와해되면서 여러 나라로 갈라졌죠. 그런데 푸틴이란 인물이 등장하면서 옛 소련의 그 넓은 영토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지금 러시아가 예전의 영광을 잃고 많은 땅을 잃었다. 이것을 다시금 무력으로 지계석을 다시 옮겨야 되겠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그리고 말경에 푸틴이 정권을 잡으면서 체치니아라는 조그마한 공화국을 침공합니다. 여기는 주로 이슬람 교도들이 있는 지역이에요. 그때 세상은 그냥 보고만 있었어요. 지계석을 옮겨도 아무도 구경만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약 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천팔 년에 푸틴이 또 무력으로 어디로 옮겨갔죠. 조지아라는 역시 구소련의 한 연방공화국이 독립해 있었는데 그 지역으로 침공해서 다시금 그 땅을 장악합니다. 국제사회의 어떤 협약에 의해서 지계석이 놓여졌는데 그 지계석을 임의로 옮긴 거예요.
그리고 육 년 후인 이천십사 년에 지금 우크라이나의 크리미아 반도를 공략합니다. 이때는 비밀 부대를 보내가지고 소련군이 크리미아에 들어온 줄도 모르고 당했어요. 그리고 크리미아를 장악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한 이십 일 전에 우크라이나 사태가 일어났죠. 이 푸틴이 전쟁 선포를 하는 연설을 한 오십여 분간 러시아 국민들에게 했습니다. 거기에서 주된 내용이 우크라이나가 역사적으로 러시아 땅이다라는 주장이에요. 자기 혼자 주장이에요. 러시아 혼자 하는 주장이에요. 그래서 지계석을 우리가 무력으로 옮겨야 되겠다. 국제정치학상으로 우크라이나는 소련 연방이 해체됐지만 외톨이 고아와 같은 독립국이 됐어요. 서방 세계는 그냥 우크라이나를 옛 소련의 연방 체제처럼 러시아의 영향권 안에 있다고 생각하고 우크라이나를 완충지대로 삼아서 러시아와 전쟁만 일어나지 않으면 되겠다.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고아와 같은 대접을 독립 후에 계속 받아온 거예요. 이 고아의 터전을 러시아가 무력으로 침공한 거예요. 근데 지금 서방 세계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날마다 말만 하죠. 과연 하나님께서 공의와 정의를 시행하라고 하는데 지금 서방 국가들이 취하고 있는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일까? 물론 원체 국제 문제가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simplify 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 비추어서 러시아가 무력으로 마음대로 지계석을 옮기는구나. 정말 외톨이와 같은 고아와 같은 그러한 우크라이나를 침공했구나. 이것은 성경 말씀에 그대로 비추어 볼 때에 맞는 말씀이에요.
제 나름대로 고심거리는 십일 절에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분이 고아들의 탄식과 억울함을 듣고 심판하시리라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우크라이나의 그 탄식과 억울함을 듣고 어떤 방식으로 심판하실 것인가? 서방 세계가 무력을 동원하는 방법으로 사용하실 것인가? 현재는 그런 기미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 심판하실 것인가? 분명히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인데 저희들이 답답한 것은 하나님께 심판하시는 그때가 이르기까지 우크라이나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더 죽어야 할 것인가.